함수 fx에 대해서 이 닫힌 구간에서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c의 값이 k일 때 실수 k값을 구해야 돼요. 평균값의 정리는 이 구간의 양 끝에 평균 변화율, x의 증가량, y의 증가량, 이것과 같은 f'c의 이 c가 열린 구간 안에 존재한다라는 거죠. 근데 그 c가 바로 k라고 해요. 이 방정식을 풀어서 k를 찾아봐요. f-2는 마이너스 3. 분모가 2 묶어내면 k 플러스 1, x자리에 2k 대입하면 플러스 3에 마이너스 3 뺀 거니까 플러스 6, f'k는 이 3차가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 되네요. 그러면 뭐 약분하고 가도 되겠어요. 조립제법에서 마이너스 1, 즉 2, k 플러스 1에 4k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3이니까 이렇게 약분하고 정리하면 완전 제곱식이네요. K는 2인데 k는 마이너스 2와 4 사이에 있어야 되고 또 단서로 k가 양수인 것도 만족하죠. K는 2,